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이십오일 프라임뉴스입니다. 아시아나 항공이 지난해 칠월 샌프란시스코의 공항에서 발생한 추락 사고 후 희생자 가족에 대한 지원에 불성실했다는 이유로 벌금 오십만 달러를 부과받았습니다. 자세한 소식 김하늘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해 칠월 샌프란시스코 국제공항에 이상 착륙하면서 사고를 냈던 아시아나항공이 연방정부로부터 총 오십만 달러의 벌금을 부과받았습니다. 항공사가 대형 인명피해 사고에 대비해 가족 지원 계획을 항공당국에 미리 제출하도록 하고 사고 발생 시 이를 지키도록 의무화한 법을 어긴 데 따른 것입니다. 이 법규가 시행된 천구백구십칠 년 이후 최초의 처벌 사례입니다. 아시아나는 벌금으로 사십만 달러를 물고 이와 별도로 이 사건으로 얻은 교훈을 전달하기 위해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삼 년간 업계 차원의 회의와 훈련 행사를 후원하는 비용으로 십만 달러를 내기로 교통부와 합의했습니다. 교통부는 아시아나항공이 사고 이후 가족 지원 계획에 포함돼 있던 조항을 준수하지 않음으로써 연방법을 위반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교통부 조사에 따르면 아시아나항공은 사고가 난 지 약 하루 동안 희생자 가족들이 연락할 수 있는 전화번호를 알리지 않아 가족들은 아시아나항공의 항공권 예약 전화번호를 통해서만 회사와 접촉할 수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비행기에 타고 있던 사고 희생자 가족 중 일부는 사고 후 이틀이 지나서도 연락이 닿지 않았으며 사고기에 타고 있던 이백구십일 명 전원의 가족에게 연락하는 데는 닷새가 걸렸습니다. 또 당시 항공기에는 통역이 가능한 인원이 부족했으며 추락사고 대응에 대비한 훈련을 받은 인력도 승객 수에 비해 모자랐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에 대해 아시아나항공의 공보관 이효민 씨는 성명을 통해 아시아나는 사고 이후 승객들과 그 가족들에게 전폭적인 지원을 해왔으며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할 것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지난해 칠월 육일 아시아나항공 여객기 이백십사 편은 샌프란시스코 공항에 착륙을 시도하다가 문제를 일으켜 지면과 충돌해 세 명이 사망하고 백팔십여 명이 부상했습니다. LA18Primenews 김하늘입니다.